사랑하는 성도님들, 수요 예배 있어 함께 예배드릴 생각하니 기쁘고 감사합니다. 구역장 공부도 있어 우리 사랑하는 구역장님들과 함께 또 은혜 나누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예배도 드리고 은혜도 나누고 또 주의 기쁨과 은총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일하시고 수고하시고 애쓰는 모든 장면에서 하나님 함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예쁜 기도 제목. 이른 기도 시간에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넘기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러저러한 기도 제목이 있지만 유형으로 보면 유사한 것이 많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인가 봅니다. 하지만 그 당연하고 유사한 것이 개개인에게는 너무나 절실하기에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감사, 기쁨, 회복, 기대, 소망, 애틋함, 용기, 마음다짐, 상쾌, 힘참, 계획, 꿈, 포부, 의지력, 아픔, 눈물, 슬픔, 고통, 답답함, 외로움, 쓸쓸함, 원통함, 억울함, 막연함, 낙심, 실망. 이러저러한 실제 내용들을 조합하고 정의하고 정돈하면 결국 위와 같은 개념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인생은 유사히 살아가지만 각각의 다른 모양과 표현으로 인해 전혀 새로운 것 같이 느끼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 청년의 기도 제목을 보고 한참 눈길과 마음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좋아하고 있는 자매 있습니다. 그 자매와 좋은 인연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도 왜 그렇게 마음이 따스한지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또 다른 청년의 기도 제목입니다. 아빠 하시는 사업과 건강에 축복하시고 엄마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 하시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움의 손길 허락하소서. 열심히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어머니를 둔 딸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어떤 아름다운 영향을 끼쳤기에 엄마의 봉사 일을 잘 하시도록 기도할까 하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또 그렇게 흐뭇하고 따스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때로 우리 기도 제목은 처절하고 울부짖는 애처로운 기도 제목도 있겠지만 가끔은 보기에도 예쁘고 미소 지어지는 기도 제목도 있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우리 삶은 늘 전투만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기도 역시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도 하고 또 그 내용도 수려하고 신선한 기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이 늘 울부짖는 기도만 하지 않고 마음 곱고 소박하고 오롯한 기도도 할 수 있는 형편이 되기를 푸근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셔서 마음 푸근히 지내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 또 마음 혼란스러운 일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의지하여 그 모든 것 마음 편안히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힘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